안녕하세요. 아마존 글로벌셀링 소비재 사업개발팀 전상운 매니저입니다. 오늘 뷰티 인사이트 세션에서는 팬데믹 이후 K-뷰티는 어떻게 가고 있는가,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아마존을 어떻게 바라보고 준비할 것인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2020년은 코로나로 인해 모두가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한 해였습니다. 하지만 저희로서는 또 가장 많은 한국 뷰티 브랜드를 입점 도움을 드린 한 해이기도 합니다. LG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애경 등 국내 화장품 대기업들의 아마존 진출과 비건과 클린 뷰티를 내세운 유수의 중견 스타트업 브랜드가 아마존에 성공적으로 입점을 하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모든 사례와 아마존의 전략을 말씀드리긴 어렵겠지만 전 세계 브랜드들이 아마존 전략을 더 깊이 고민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이 자리를 통해 아마존에 대한 전략이 좋은 시작점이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팬데믹 이후 뷰티 시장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에 대한 주제로 몇 가지 숫자와 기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키타에서 발행된 보고서에 따르면 2019년 글로벌 이커머스가 전체 유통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약 13.2%라고 합니다. 이커머스의 비중이 2010년대부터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팬데믹 상황이 이커머스의 중요성과 비중을 더 빠르게 증가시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2024년이 되면 약 20%에 가까운 비중을 차지하게 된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국내 이커머스, 모바일 커머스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만큼 글로벌 유통의 변화도 점차 이커머스 중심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치를 반영하듯 올 1분기 미국 오프라인 유통은 역대 최대폭으로 감소한 반면 아마존은 전 지역에 걸쳐 지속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괄목할 만한 것은 아마존 내 K-뷰티의 성장세는 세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스킨케어 중심의 한국 뷰티가 팬데믹 상황과 맞물리며 스킨케어, 셀프케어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플레이를 하고 있고 자연주의 컨셉의 K-뷰티들이 이러한 코로나 상황 속에서 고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다양한 매체들, 특히 뷰티 업계의 매체들도 이러한 변화를 감지하고 아마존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기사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 예로 2020년 5월 보그 매거진 기사에서도 보듯이 미국 내에서도 뷰티 브랜드들의 아마존 판매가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사를 요약해보자면 점점 더 많은 투자를 통해 아마존 내에서의 우위를 점하겠다는 부분, 그리고 세포라와 얼타와 같은 미국 뷰티 전문 유통들이 매장을 닫으며 전문 채널에 입점을 하고 싶어했던 브랜드들의 아마존 전략이 전면 수정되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실제 우리나라 브랜드들도 올 초부터 아마존 입점과 관련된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시기 시작했고요. 작년 사업 계획을 수정하면서 아마존을 먼저 시작하는 경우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존 사업을 일찍 시작했던 다양한 한국 뷰티 브랜드들 중 코로나 시기를 현명하게 극복하고 있는 여러 업체들은 아마존 내에서의 K-뷰티 성장세를 더 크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통적인 수출 방식과 국내 유통에 집중이 되어 있던 많은 기업들이 코로나로 인해 고전을 겪은 시기에도 아마존에서 탄탄한 브랜딩과 선순환 구조를 구축해 놓은 브랜드들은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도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들은 한 목소리로 팬데믹 이후 K-뷰티는 아마존에서 더 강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며 특히 스킨케어와 self-care의 증가, clean beauty와 비건 뷰티의 강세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미국 뷰티 유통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채널들은 미국에 진출할 때 꼭 고려해 볼 만한 곳들입니다. 특히 세포라, 얼타는 뷰티 브랜드로서는 미국의 상징적인 곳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브랜드들 중 세포라, 얼타 및 오프라인 유통에 입점한 브랜드 수는 약 100개 미만입니다. 아마존은 어떤 상황일까요? 아마존의 판매 실적이 있는 한국 브랜드는 500여 개 이상입니다. 하지만 아마존 전체 뷰티 내에서의 비중은 아직 적습니다. 아직 기회가 있고 이 상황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옆에 보시는 숫자는 2018년 미국 뷰티 시장에서의 유통 점유율입니다. 이 수치가 2020년 이후 어떻게 변화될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팬데믹 상황에서 아마존의 top selling 제품들은 무엇이었는지 한국 제품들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가장 먼저 고객들이 찾은 것은 바로 safety product입니다. 너무 많은 판매자들이 집중이 된 만큼 제품의 quality와 판매 브랜드의 신뢰도가 아마존으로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손 세정제를 포함한 safety product는 승인된 판매자에게만 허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며 승인 조건은 제품 성분, FDA 인가 여부, OTC, 브랜드의 상표권 등록 여부 등 여러 각도의 검수 프로세스를 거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safety 제품의 수요가 증가하는 시기에 아마존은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하면서 동시에 만족도와 신뢰도를 구축하고 있으며 품질이 좋은 한국 제품들의 판매가 돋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손세정제 이외에 개인 위생과 관련된 제품 카테고리도 마찬가지로 소비자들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킨케어와 기초 care 제품들의 수요가 함께 증가를 하였습니다. 과거 K-뷰티의 성공 요인으로 제품의 제조력, 원료, 그리고 가성비를 뽑을 수가 있는데 최근 베스트셀러 랭킹에 다양한 한국 제품들이 새롭게 등장을 하였고 moisture 제품, 그리고 다양한 형태의 마스크팩 제품들이 다시 인기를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스킨케어 제품의 경우 비건, clean beauty를 내세운 제품들의 소구가 현재 소비자들의 니즈와 맞닿아 있다고 보이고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제품들의 판매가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스킨케어 제품들의 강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화장품이라는 키워드는 아마존 일본 뷰티 내에서 top searching 랭킹 10위권에 들어가 있을 만큼 한국 화장품에 대한 수요와 기대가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self-care 중심의 카테고리 제품들도 지속적인 수요 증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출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home care, self-care 중심의 cosmetic 제품들이 인기를 얻고 있으며 비싼 돈을 주고 관리를 받지 않고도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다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제품들도 이러한 수요에 맞게 그동안 메인 카테고리가 아니었던 hair and body의 제품의 고성장을 보이고 있으며 nail care도 전문적인 관리를 받기 어려운 상황에서 self-care 중심의 제품들의 수요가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팬데믹 상황에서 best-selling 제품들의 케이스를 한국 제품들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아마존 구매자 관점에서의 journey를 보면서 아마존에서 구매하는 고객들이 어떠한 부분을 killing point로 느끼고 실제 판매와 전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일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자들이 아마존에서 제품을 구매할 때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을 합니다. 하나는 카테고리에서부터 내가 사고자 하는 제품들을 찾아보는 방법, 두 번째는 내가 구매하고자 하는 것과 연관된 키워드를 통해 검색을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큰 카테고리에서부터 제품을 찾아 들어가 보는 방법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마존의 뷰티 카테고리는 크게 프리미엄 뷰티와 인디 뷰티로 구분이 됩니다. K-뷰티 브랜드는 대부분 인디 뷰티, 즉 Emerging Global Beauty 브랜드 영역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무적인 것은 프리미엄 뷰티 내에서도 한국 브랜드가 들어감으로써 K-뷰티의 위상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디 뷰티는 소비자들이 새로운 브랜드를 찾을 수 있는 곳입니다. 새로운 브랜드를 구매한다면 어디서 구매를 할 것인가에 대한 대답 중 53%의 고객이 아마존을 선택할 만큼 아마존은 고객들의 신뢰도가 높은 곳입니다. 인디 뷰티 내에서 여러 세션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검색을 하게 되는데, 오늘은 글로벌 섹션 첫 페이지에 노출이 되고 있는 한국 화장품들이 어떤 방식으로 구매 전환을 유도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커머스의 성공 방정식은 트래픽과 노출을 증가시키고 소비자들이 클릭을 하게 만든 다음 구매 전환을 높이는 것인데요. 여기서는 구매 전환을 높이는 부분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들의 다양한 variation이 존재를 한다면 각 제품들의 리뷰를 통합하여 보여줌으로써 구매 전환을 높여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품 페이지를 구성할 때 구매 옵션을 모두 보여주는 게 구매 전환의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쿠폰을 적극적으로 활용함으로써 구매 전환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런칭 초기 단계에서의 판매량 확대를 위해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쿠폰을 잘 활용하시는 경우 전체 판매량의 30-40%까지 비중을 올릴 수 있는 좋은 tool입니다. 뷰티 제품들의 경우 재구매를 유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품이 마음에 들면 정기 배송을 통해서 지속적인 구매를 가능하게끔 Subscribe and Save 기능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정기 구독을 활용하여 충성 고객층을 확보하시는데 유리하게 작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소비자가 키워드를 통한 검색을 하면서 볼 수 있는 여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아마존을 이용하는 고객 중 약 70%의 소비자들이 검색을 통한 목적 구매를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킨 토너를 검색하게 되면 선택하기 전 연관 검색어가 보이게 되는데, 판매자분들은 여기에 나오는 연관 검색어를 잘 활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주로 해당 시점에 가장 검색이 많이 되는 연관 검색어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키워드들을 제품의 타이틀 또는 설명 부분에 잘 배치를 했을 때 내 제품의 검색 결과가 앞단에 나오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키워드를 통해 검색을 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제품은 배너 광고를 활용하는 브랜드의 대표 제품입니다. 이 부분은 아마존의 브랜드 오너라면 누구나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고, 그 아래부터는 키워드 광고를 진행하는 광고 상품, top selling 랭킹 제품들이 같이 보여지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연관 검색어의 아마존 초이스 상품들도 노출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정 키워드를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것도 아마존 초이스 획득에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미지 하단의 sponsored 마크의 제품들은 해당 키워드에 대한 광고를 진행하는 상품들입니다. 키워드 광고는 아마존의 판매자라면 누구나 진행할 수 있는 광고 기법이며 가장 기본적인 아마존 제품 노출 방식입니다. 나의 제품과 맞는 키워드를 가지고 광고를 진행을 했을 때 효과적으로 노출이 될 수 있으며 검색 결과 페이지의 상단, 중간, 하단 부분에 제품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검색과 구매 전환을 유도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전에 브랜드 오너로서 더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브랜딩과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부분입니다. 아마존을 단순 판매 채널이 아닌 브랜딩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내 브랜드와 제품이 과연 소비자들에게 잘 전달이 되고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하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노출이 되어지게 만드는 광고에 대한 투자가 필요하며 트래픽 증가에 따른 판매량 증가, 아마존 내에서의 랭킹 확보에 따른 추가 트래픽 유입의 선순환 구조를 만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에 대한 기본적인 방법으로는 브랜딩과 커뮤니케이션 전략이 필요한데요. 특히 뷰티 카테고리는 제품의 원료, 사용법, 브랜드의 스토리가 소비자들의 신뢰 확보와 구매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아마존에 입점했을 때 나의 브랜드를 어떻게 소비자들과 커뮤니케이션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좋은 사례를 가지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품이 많은 경우 몇 개의 제품을 먼저 시작해 보겠다가 아닌 해당 하위 카테고리별로 구분하여 브랜드가 가진 모든 포트폴리오를 펼치는 것이 선행이 되어야 합니다. 원료가 주는 효과, 성분, 라인업에 대해서 쉽게 전달이 가능한 툴이 바로 이 브랜드 전용관 구축입니다. 브랜드 전용관을 통해 우리 브랜드의 철학을 잘 알려주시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클린, 비건의 자연주의 컨셉이라면 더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해하기 쉬운 동영상을 활용하는 것도 나의 브랜드 스토리를 구축하는 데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소비자 관점에서 스텝별로 맞는 우리 제품들을 소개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먼저 스텝 1에서 클렌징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우리의 제품들, 그 다음 선택할 수 있는 기초 케어의 라인업들, 피부 보습을 해주는 다른 형태의 제품들을 단계별로 보여줌으로써 소비자들이 브랜드에 대한 이해와 신뢰도를 구축하는 것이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방법입니다. 추가적으로 제품 컨셉에 따른 라인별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도 브랜드 스토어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전달이 가능합니다. 소비자가 브랜드 전용관을 보지 않더라도 제품 페이지 내에서 충분히 이러한 내용들을 어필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품 구매 페이지에서 제품의 이미지, 동영상, 상세 설명을 정확하게 표현하신 후 아랫부분에서 원료가 주는 제품의 특징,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스텝별 설명이 가능한 형태가 바로 브랜드 강화 컨텐츠입니다. 브랜드 전용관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그 다음 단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제품들도 추가적으로 소개할 수 있으며 브랜드 제품들에 대한 이해와 신뢰도를 함께 구축할 수 있는 효과적인 툴입니다. 지금까지 빠르게 아마존에서 고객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기법과 판매 활용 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전 세계 고객에게 다가갈 수 있는 아마존 글로벌 셀링, 여러분도 쉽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존 코리아는 아마존이 처음이신 브랜드사의 신규 마켓플레이스 입점과 마켓플레이스 확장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초기 판매자 계정 생성부터 필요한 세팅 작업, 제품 등록, 그리고 각 제반사항 준비에 필요한 외부 사업자 연계를 통해 국내에서 글로벌 셀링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 판매 전략 확대를 위한 다양한 광고와 기법들에 대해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사업을 확장하실 수 있게 마켓플레이스 확장에 대한 다양한 지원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K-뷰티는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팬데믹 이후의 K-뷰티는 더 큰 잠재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이커머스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는 이 시기에 저희 아마존 글로벌 셀링을 통해 전 세계 고객에게 다가가는 글로벌 뷰티 브랜드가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